또 우리 조합된 것 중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CH4 이거 어떻게 읽어요? CH4 메탄으로 읽는 거죠. 그쵸? 메탄. 그 다음에 C가 2개, H가 6개 있는 에탄. 에탄. 그 다음에 C가 3개, H가 8개 있는 프로판. 프로판. 또 C가 4개, H가 10개죠. 있는 부탄. 그래서 메탄, 에탄, 프로판, 부탄, 헥산, 헵탄 쭉 나가서 8번까지 보면 됩니다. C가 8개, H가 18개 있는 옥탄. 이 옥탄이 여러분들 우리 휘발유 아시죠? 가솔린의 주성분으로 작용하는 게 옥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정도. 그 다음에 뭐 페닐이라든가 뭐 아크롤레인 여러 가지 화학식들이 나오고 또 그거는 이제 나올 때마다 조금씩 참고하면 되는데 얘네들이 대부분이 나오는, 이거는 얘네들 90% 이상 나오는 거예요. 그쵸? 뭐 또 뭐 여러분들 뭐 이건 뭐 기본적으로 N2 뭐 이런 건 아시겠죠? N2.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? 어쨌든 요 정도까지만 아마 여러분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스물, 스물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뭐 최대로 나오는 게 한 30가지 정도 나오는 거니까 그때그때 여러분들 나오시면 다 써놓고 어떻게 읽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, 그쵸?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돼요? 분자량을 계산해 놓으시라. 그래야 여러분들이 계산 문제에 적용됩니다. 계산 문제 거진다 여러분들이 이 분자량이 들어가는 거니까 지금 요것도 여러분들 써놓으시고 어떻게 하셔야 돼요? 분자량을 갖다가 여러분 다 계산해 놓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, 계산하도록 하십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. 됐죠? 그 정도만 정리하시면 되고, 지금 요거 나왔으니까 이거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이게 메탄, 에탄, 프로판, 부탄, 뭐 옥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탄화수류, 탄화수소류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형태가 어떻게 돼요? C가 N개, H가 2N 플러스 2개 있는 걸 보통 어쨌든 요거는 뭐 올레핀계 탄화, 파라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많이 쓰는 게 우리가 요거죠. 요걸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요? N이 1일 때 지금 어떻게 썼어요? N이 1이면 C가 하나가 있는 거고 H가 몇 개 있는 거예요? 4개 있는 거죠. CH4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이거 이거를 메탄. 메탄. 그 다음에 N이 2일 때는 C가 몇 개 되는 거야? C가 2개가 되는 거죠. H가 어떻게 돼요? 2개가 되면 이게 6개가 되는 거죠. 이게 이렇게 쓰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에탄. 그쵸? 그 다음에 N이 3일 때는 C가 3개, H가 8개 돼갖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 프로판 이렇게 읽는 거라고요. 됐죠? 요렇게 돌아갑니다. 나중에 요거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산화 반응, 즉 산소하고 만나는 반응, 예, 요걸 갖다가 여러분들 반응식도 맞는 것도 차차 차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정리하고요.
그렇게 정리하고, 다음에 지금 또 원소 주기율표를 봤으면 또 원소 주기율표를 통해서 우리가 원자량하고 분자량 꼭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 가지 단위들이 나옵니다. 이 단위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짚고 넘어가지 되세요. 그러니까 너무 쉽기 때문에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한 번쯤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, 확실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고 합니다. 먼저 우리가 많이 쓰는 단위 중에 어떤 게 있어요? 우리 길이 단위 많이 쓰죠. 길이. 그쵸? 길이. 그래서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단위 중에 우리 밀리미터하고, 그쵸? 그 다음에 센티미터하고 메타, 요런 단위는 많이 씁니다. 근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쓴 단위는 요 정도인데 우리 대기 또는 수질, 환경 분야에서는요, 요거보다 조금 더 나간 단위가 마이크로메타 있죠. 나노메타까지는 거진 안 써요. 마이크로메타까지도 자주 씁니다. 그렇죠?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단위. 혹시 또 킬로메타가 요 밑에 있으니까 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확인하시는 게 뭐냐면 이 마이크로메타하고 밀리메타의 관계가 10의 몇 승이에요? 3승이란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이 밀리미터하고 센티미터는 10의 몇 승일까요? 요게 많이 헷갈리시죠? 예, 몇 승이에요? 10의 1승이지. 즉 1mm가 10의 마이너스 1 센티미터 되는 거고 10mm가 1cm가 되잖아요. 요 관계를 여러분 자꾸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쭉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. 확실하게. 그 다음에 센티미터하고 메타 관계는 10의 2승의 관계고 메타하고 킬로미터 관계는 10의 3승의 관계에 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예.